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모어 12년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모어 12년은 보모어 증류소의 엔트리급 위스키로서 가장 쉽게 보모어를 접할 수 있는 보틀입니다. 시중가 기준으로 6에서 8만원 정도면 무리 없이 구하실 수 있습니다. 보모어에 대해 간략히 짚고 넘어가 보려 합니다. 보모어는 일본의 산토리사에 인수된 1994년을 기점으로 그 이전에 모리슨 보모어 시대가 있었고 이후 산토리 보모어 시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모리슨 보모어 시절에 전설적인 보틀들이 많이 있다고 하고 지금도 사마롤리에서 나왔던 보모어 부케나 바이센티너리 또는 블랙 보모어 등 위스키의 끝판왕이라고 평가되는 제품들을 출시했던 증류소입니다. 이후 산토리 보모어가 되고 나서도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단종되었지만 15년 다키스트, 18년 Deep and Complex 등은 지금도 수요가 많은 셰리 피트 위스키로서 평이 아주 좋습니다. 현재도 구하실 수는 있지만 15년 다키스트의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올랐고 18년 Deep and Complex는 그래도 20만원 초중반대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여기 한 병 구해놓았습니다. 또한 면세 전용으로 현재 영국의 자동차 브랜드 애스턴 마틴과 콜라보하여 10년, 15년, 18년 제품이 나오고 있으니 해외 가실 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모어 증류소 이야기를 하자면 보모어는 아일라 섬에 있는 9개의 증류소 중 하나입니다. 보모어는 거대한 암초라는 뜻의 게일어입니다. 1979년 데이비드 심슨이라는 농민에 의해서 설립된 증류소입니다. 피트 3대장이라고 불리우는 라프로익, 아드벡, 라가블린보다는 피트를 다소 약하게 또는 가볍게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피트에 입문을 하실 때 가장 적합한 제품이 이 보모어 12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탈리스커 10년을 많이들 추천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탈리스커가 입맛에 맞지 않았거든요. 탈리스커의 피트가 아일라 섬의 피트와는 결이 살짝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보모어를 시작으로 뻗어나가시면 피트의 세계에 부드럽게 적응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보모어는 굴과 같은 해산물 또는 회와 함께 드셔보시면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모어 증류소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은 증류소입니다. 과거 상실의 시대로 유명한 일본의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위스키 성지여행이라는 책을 집필하면서 아일라 섬에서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이 바로 이 보모어 증류소입니다. 앞에서도 살짝 언급했지만 보모어에는 전설적인 보틀들이 존재하고 이 보틀들을 만들어낸 넘버원 볼트라는 창고가 존재합니다. 넘버원 볼트 웨어하우스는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오래되었고 해수면 아래 3m에 위치하여 높은 습도로 인해 장기 숙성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찬란한 역사와 유산을 보유하고 있는 보모어의 가장 기본 라인이 바로 이 보모어 12년입니다.
Cask는 버번과 셰리 cask를 사용했고 40도에 700ml입니다. 보모어는 상자와 bottle에 대략적인 노트가 적혀 있습니다. 이 뒤쪽에 적혀 있는데요. 적절한 새콤한 레몬과 달콤한 heather 꿀, 보모어의 트레이드 마크인 피트 smoke가 맛을 이끌어간다고 적혀 있네요. 길고 부드러운 finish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보모어 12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따 하자마자의 향은 피트와 쉐리에 동시에 들어오는데 피트의 향이 라프로익이나 아드벡에서 느꼈던 것과는 굉장히 부드럽게 조용하게 들어옵니다. 자, 색부터 보시겠습니다. 연한 황금빛을 띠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피트 위스키 중에서 색이 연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향은 옅은 스모키 향이 바로 나고요. 달달합니다. 전체적으로 꿀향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아주 약하지만 citrus한 산미가 느껴지는 그것이 레몬 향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짭조름한 맛이 직관적으로 느껴지고 피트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 뒤로 넘어가면서 향긋한 느낌이 들고 구수하고 고소한 느낌이 나오는데 버번 cask에서 나오는 너트류의 그런 고소한 느낌이 아니라 피트의 고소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도수가 40도라서 마시기에 부담스럽지도 않고 혀에서 씁쓸하거나 떫은 맛보다는 finish가 정말 좋은데요. 비강 안에 향긋한 느낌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엔트리급인 12년임에도 불구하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위스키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향을 다시 맡아봤는데요. 정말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 있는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보모어 증류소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보모어나 바이센티너리 같은 전설적인 bottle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템페스트, 데빌 시리즈 등등 보모어가 갖고 있는 다양한 라인업들을 저도 하루빨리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위스키계의 유니콘이라 해서 스프링뱅크가 각광받고 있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만 보모어가 위스키 시장을 제패했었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보모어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길 바라면서 보모어 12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